Right thing, 올바른 일이야. 행성을 위해서 하는 올바른 일을 아는 것은 어렵다. 그러니까 첫 문장에서 지금 이 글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지구를 위해 하는 올바른 일이야. 각각의 이러한 선택들은 개인의 circumstance, 상황에 달려있고 행동에 달려있고 환경을 위한 최고의 것은 지금 개인에 달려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개인적이다. 이렇게 돼서 답은 개인의 상황과 행동에 따라 행동에 더 나은. 그래서 삼 번 들어가면 되는데 이제 자세히 읽어보면은 첫 문장에서 때때로 행성을 위해 올바른 일을 하는 걸 아는 것은 어렵다. 지구를 위해서 내가 무슨 올바른 일을 해야 되지? 이걸 아는 건 어렵다는 얘기야. 자, what은 관계대명사 what. 그러니까는 무슨 뜻이야? 기, 것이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 온다. 좋게 들리는 말이지. 뭐에 좋게 들리는 말이냐면은 지구의 행성에 행성을 위해서 내가 하기 위해서 괜찮게 들리는 말. 이거는 necessarily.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다. 자, 예를 들면 이렇게 돼서 여기 지금 에 여기 앞에서 있잖아. 좋게 들리는 말도 아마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라고 얘니까는 좀 자세히 내가 설명하겠다. 이렇게 돼. 예를 들면은 루프탑이니까 옥상에 solar panel, 태양열 전지판이야. 옥상에 있는 태양열 전지판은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 그러니까 one of 다음에 무슨 명사? 복수명사, ways. 이렇게 했죠. 옥상에 있는 태양열판은 가장 비싸고 가장 적게 effective, 효율적인 방법인데 여기 to 이하가 ways를 갖다 꾸며. 환경을 도와줄 수 있는 가장 비싸. 근데 효과는 가장 적은 것 중 하나가 옥상에 있는 태양열판이다. 얘는 지금 왜 들어갔냐면은 좋게 들릴 수 있는 것들 있잖아. 좋게 들린 게 환경에 의해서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 그래서 태양열판은 좀 좋을 수도 있잖아. 근데 효과가 되게 적다 그랬어. 지구에 도와주는데. 그리고 또 되게 비싸. 그러니까는 안 그런 거에 대한 예죠. 자, 그 다음에 또 들어갔어. Buying은 동명사 주어야. 기나, 것 이렇게 돼. 구입하는 거야. 지역에서 나온 음식을 구입하는 건 실제로 증가시키는 거야. Water pollution, 물의 오염과 쓰레기를 증가시킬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루프탑 얘기가 들어갔죠. 루프탑의 태양열, 그 다음에 지역 음식 구매하는 거. 이 두 개가 지금 어떻게 돼? 여기 요 문장에서 반드시 그렇지 않을 수 있다의 어떤 예시에 해당하겠죠. 자, 따르면은 연구야. 덴마크와 영국 정부의 연구에 따르면은 플라스틱으로 된, 그러니까 비닐로 된 식료품 가방은 그러니까 비닐 비닐봉지죠. 이건 아마 실제로 더 좋을 수 있단 말이야. 면으로 된 가방이야. 기후를 위해서 for 그리고 물을 위해서 비닐봉지가 면 가방이니까는 에코백? 이런 것보다 비닐 종, 그러니까 비닐봉지 가방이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연구가 얘기한단 말이야. 근데 이 글은 지금 뭐냐면은 두 번째 문장에서 좋게 들릴 수 있는 거 있잖아. 여기. 좋게 들릴 수 있는 게 그렇지 않을 거다에 대한 예시가 루프탑과 지역 음식 구입이 지금 들어갔고 그다음에 비닐봉지가 더 좋을 수도 있다라고 지금 얘기했단 말이야. 자, 당신은 아마 동의하지 않을 수 있어. 자, 모든 혹은 몇몇의 그러한 claim, 주장에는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어. 여기서 앞에 태양열 전지판이 좋을 수도 있고 지역 음식이 지역에서 나온 음식을 구매하는 게 좋을 수도 있고 비닐봉지 말고 면을 사용한 면 가방을 사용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아니라고 얘기하니까 여기에 너는 disagree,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리고 동의하지 않고 you may be right. 네 말이 맞을 수도 있어. 왜냐면 우리는 루프탑을 써야 돼. 루프탑에서 있는 전지탑, 지역 음식, 그 다음에 비닐봉지 쓰지 말아야 돼. 이렇게 돼. 네 말이 옳을 수도 있어. 근데 어떻게 돼? It depends. 달려있다. 당신 각각의 상황에 달려. 네 말이 옳을 수 있는데 저 그건 각각의 상황에 달릴 수 있어. 만약에 당신이 리브 살고 있는데 어디에서냐면은 음, 아리조나주 예를 들면은 여기 피닉스에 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태양열 전지판은 스마트한 선택이 될 수도 있어. 이거는 이제 개인의 상황에 대해서 여기서는 태양열판이 지금 어때? 효과가 별로 없다 그랬어. 환경을 도와주는데 되게 비싸다 그랬어. 하지만 개인에게 지금 달려 있다라고 얘기했죠. It depends on your individual circumstance. 개인한테 달려 있어. 그렇게 돼서 이제 그 얘기는 안 좋다라고 얘기했지만 스마트한 choice가 될 수도 있어. Using 사용하는 거야. 동명사 주어야. 당신 자신의 면으로 된 가방을 지속적으로 그리고 without 뭐뭐 없이 예외 없이 쇼핑하기 어 쇼핑하기 위해서 예외 없이 지속적으로 for several years 몇 년 동안 using 사용하는 것은 아마 조금 더 좋을 수 있단 말이야. 환경에 좋을 수 있어. 비닐봉지 말고 아까 여기서 면 가방을 쓰면은 어떻다 그랬냐면 음, 지우고 다시 보면은 기후 면 가방 이쪽에 있죠. 자, cotton bag 있잖아. Cotton bag보다 플라스틱이 지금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하지만은 자, cotton bag을 사용을 하는 거잖아. 계속 사용해. 그리고 쇼핑을 위해서 예외 없이 몇 년 동안 사용해. 그럼 이거는 is better. 좋을 수 있어. 뭐에? 환경에 좋을 수 있다. 그 대안책보다. 이 대안책에 해당하는 건 플라스틱 비닐봉지 있죠. 이거보다 더 좋을 수도 있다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안 좋다 그랬어. 루프탑 패널이 약간 효과가 the least 가장 적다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플라스틱 비닐봉지가 실제로 더 좋을 수도 있다 라는 얘기가 들어갔는데 여기서 갑자기 면이 좋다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여기 루프탑이 좋을 수도 있다, 안 좋다라고 얘기했지만 그 얘기는 뭐야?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달려있다. 이 문장 있잖아. 이 문장을 기준으로 위에 나온 내용이랑 지금 반대로, 반대되는 내용이 지금 들어가는 거야. 각각의 이러한 선택들은 그러면은 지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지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올바른 일에 대한 이런 선택들 있죠. 이건 달려있다. 개인의 circumstance, 환경 그리고 행동에 달려있고 최고의 해결책이야. 환경에 대한 최고의 해결책은 퍼스널, 개인마다 개인에 따라 달려있다. 그러니까 답은 삼 번.